안녕하세요. 충품연 가이드입니다. 회원분들이 어렵게 느껴지는 온라인 활용 방법을 쉽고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오십 대 이상이 가장 많이 시청하는 유튜브, 평균 한 시간 이상 영상을 시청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를 따라 하시면 쉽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시작할게요. 첫 번째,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충품연TV 채널 접속하고 공유하는 방법과 동영상 시청하는 방법. 두 번째, 회원님들이 사용하는 카카오톡 공유하는 방법. 세 번째, 밴드 공유하는 방법. 네 번째, 페이스북 공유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 유튜브 동영상 시청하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유튜브 어플 터치합니다. 유튜브 홈이 열리면 오른쪽 상단 돋보기를 터치하고 상단 검색창에 충품연 입력하고 돋보기 터치하세요. 충품연TV 채널 홈이 열립니다. 점 세 개 터치하고 공유 글자 터치합니다. 다양한 어플이 보이는데요. 카카오톡 터치합니다. 공유 대상자 체크하고 확인 터치하면 공유 완료됩니다. 두 번째, 충품연 로고 터치하면 충품연TV 채널로 이동합니다. 이미지 터치하면 동영상 시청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시청하면서 구독, 좋아요, 댓글 작성하시면 됩니다. 다시 검색창으로 돌아와서 충품연 로고 터치합니다. 충품연TV 채널이 열리면 이미지 터치하고 동영상 시청하면서 구독, 좋아요, 댓글 작성합니다. 공유도 해볼게요. 공유 터치하면 공유창이 열립니다. 카카오톡 공유해볼게요. 공유 대상자 선택하고 확인 터치하면 공유됩니다. 이미지 터치하면 동영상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음소거 해제하고 구독, 좋아요, 댓글 작성하면 됩니다. 세 번째, 밴드 공유하는 방법입니다. 충품연 로고 터치하세요. 충품연TV 채널 열리면 이미지 터치하고 동영상 시청합니다. 영상을 밴드에 공유할 건데요. 공유 터치합니다. 밴드가 열리면 공유 대상 선택하고 확인 터치하면 공유 완료됩니다. 네 번째, 페이스북 공유하기입니다. 충품연 로고 터치합니다. 충품연TV 채널 열리면 이미지 터치합니다. 공유 터치합니다. 공유화면 열리면 페이스북 터치합니다. 간단한 글작성 후 페이스북 화면 오른쪽 상단 게시 터치하면 공유 완료됩니다. 이상으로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접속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충품연 회원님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충품연 가이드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